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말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복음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는 부분이 누가복음 15장의 내용입니다. 성경에는 아주 특별한 챕터들이 몇 개 있는데, 가령 믿음에 관한 특별한 챕터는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데, 그래서 믿음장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또 사랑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3장에 대해 사랑에 대한 그 말씀이 아주 특별한 말씀이어서 고린도전서 13장을 또 사랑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이 누가복음 15장은 복음에 관한 아주 그 핵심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또 복음장이다 이런 별명도 있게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은 이제 그 한 부분을 이제 읽었지만 그 뒷부분에도 또 몇 이야기가 나오게 되죠. 전체적으로 세 가지 스토리가 누가복음 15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스토리를 전체적으로 다 엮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스토리의 공통점은 다 무언가를 잃어버렸는데 그것을 결국에는 찾아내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잃어버린 것이라 하니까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잃어버린 것은 불신자를 얘기하는가 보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얘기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한다 이런 말씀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불신자에 국한해서 이야기를 또 이해를 하는 경우 많이 있지만, 뭐 그런 경우도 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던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잃어버렸다는 것 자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거라는 거죠. 원래 소유하고 있었던 것인데 어떤 이유들로 인해 가지고 그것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근데 그것을 도로 찾게 된 거죠. 무엇이 그것을 도로 찾게 됐는가라고 하는 것을 찾아가는 것이 이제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4살 때 저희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대전에 계신 저희 이모님을 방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린 나이에 저희 어머니 손을 잡고 대전 시내를 다니다가 무엇에 홀렸는지 뭘 봤는지 제가 어머니 손을 놓고 막 뛰어가다가 그만 사람들 그 숲에 파묻혀가지고 저희 어머니를 놓쳤습니다. 그리고 길을 잃고 한동안 이제 헤매게 됐습니다.
그러니 뭐 저희 어머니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4살짜리 아이가 갑자기 사라졌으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뭐 골목골목 누비시고 이곳저곳을 막 정신없이 헤매고 다닙니다. 그러다가 어느 골목에 어떤 아이가 빨간 장화를 신고 확 지나가더랍니다. 그때 제가 빨간 장화를 신고 있었답니다. 그 빨간 장화 때문에 그 멀리서 저를 보고는 그냥 부리다게 달려오셔가지고 이제 저를 찾은 겁니다. 근데 그때 일이 4살 때 일인데 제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어머니를 놓치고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뭐 당황했던 기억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길을 잃어버렸던 것도 생각이 나는데 뭐 놀라가지고 당황해서 뭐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랬던 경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는 뭐 얼마나 그게 충격이 됐겠습니까? 그래서 이후에 두고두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저희 아이가 3살 되었을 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예배를 마쳤을 즈음에 갑자기 저희 아이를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주일학교에서 아이를 케어하고 있다가 이 아이가 어디로 튀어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사당동 근처에 있었는데 그 사당동 일대를 전 교인이 흩어져 가지고 골목골목을 누비고 뭐 사방에 흩어져 가지고 우리 아이를 이제 찾으러 돌아다녔습니다. 그럴 때 저희 집사람과 저희 마음이 막 얼어붙고 뭐 숨이 멎을 것 같더라고요. 결국에는 사당동 지하철의 그 아래를 통과해가지고 가는 아이를 저희 집사님 한 분이 발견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결국 찾아왔는데 그때 저희 어머니의 그 당황했던 마음, 아이를 잃어버리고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맸던 그때 그 어머니의 마음을 그때서 이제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의 양이 길을 잃고 헤맬 때 그 양도 물론 당황하고 그러겠지만 그 양을 잃어버린 목자가 얼마나 당황하고 얼마나 숨막혀하고 얼마나 안타까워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은 한 마리의 그 양을 잃어버린 목자가 99마리를 그냥 누구에게 맡겨두고 부지런히 찾아서 이곳저곳 헤매다가 결국에 이제 그 양 한 마리를 찾죠. 그러고는 너무 기뻐서 그 양 한 마리 값보다 더한 비용을 들여서 잔치를 하고 기뻐하고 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한 마리가 어디 가서 헤매는지 어떻게 알고 그 목자가 찾아냈을까? 그 넓은 들판에서 어디에 처박혀 있을 줄 알고 찾아낼 수 있었을까?
보통의 목자라면 아마 거의 불가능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등장하는 목자는 이게 이제 주님의 모습이다라는 걸 우리 다 알죠. 주님이시기 때문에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주님께서 내가 선한 목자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시죠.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엔 목자가 자기 양의 이름을 다 알고서 각각 불러낸다는 겁니다. 그 양들을 무리지어서 이리저리 그냥 우 하고 몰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이름을 불러서 인도하여 내더라는 겁니다. 양이 어떻게 각각 이름이 있을 수 있습니까? 목자가 양에 각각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부르게 됩니까? 그래서 이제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주님은 우리를 양으로 여기시는데 각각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각각 불러서 인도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들 모두를 각각을 이름을 아시고, 이름을 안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안다는 겁니다. 각 사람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각 사람을 기억하시고 형편을 다 아시니까 한 양이 헤매고 있는 것을 당연히 아시죠. 어디서 헤매고 있는지를 당연히 아시죠. 그래서 주님이 그를 찾아내시는 겁니다. 불러서 인도해 내는 거죠. 그 한 마리 양이 여러 가지 이유로 헤매게 됐을 겁니다. 저처럼 어릴 때 무엇에 홀려가지고 막 따라가다가 손을 놓쳤든지 그런 것처럼 푸른 초장을 보고 막 한동안 달려가다가 그 무리에서 이탈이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사나운 이리떼에게 납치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영적 생활에서 악한 원수들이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뺏어가려고 그러는 경우들도 있으니까요. 어찌됐든 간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길을 잃게 될 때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찾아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가 실족한 곳으로부터, 길을 잃고 헤매는 그곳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찾아내시는 겁니다. 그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목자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양을 사랑하셔서 목숨을 버리는 그 목자이시니까 우리가 헤매고 있는 그곳으로부터 사랑의 음성으로 우리를 찾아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때로는 길을 잃고 헤맬 때가 있습니다. 또 악한 원수들의 공격을 받아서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곳으로부터, 그런 위험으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찾아주시고 건져주셔서 다시 이 자리에 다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8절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8절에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아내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이게 이제 두 번째 스토리입니다. 여기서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었는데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드라크마는 은화 한 닢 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10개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그 하나가 아까워가지고 그렇게 찾았는가? 이때가 밤인데 뭐 날이 밝으면은 뭐 돌아보면은 뭐 어디 방 안인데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기다리지 않고 밤새도록 그것을 찾아서 정신없이 찾아 헤매다가 찾고 나서 너무 기뻐서 또 마찬가지로 친구들을 불러 모아놓고 기쁨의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잔치값이 뭐 한 드라크마밖에 뭐 더 되겠습니까? 훨씬 더 많은 비용을 또 지불하고 그 기쁨의 잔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이 드라크마 그 비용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에 이제 이곳에 그 여인들, 결혼한 여인들은 10드라크마로 모아진 끈으로 이렇게 연결한 그런 말하자면 뭐 팔찌 같은 그런 것들을 이 결혼 반지와 같은 특별한 결혼 기념품으로 귀하게 이제 여겼다고 합니다. 아주 귀하게 여기고 있는 기념품이죠. 근데 한 드라크마가 사라질 리가 없습니다. 10개가 다 이게 꾸러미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 갑자기 하나만 어디로 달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 얘기는 그 끈이 끊어진 겁니다. 묶고 있던 끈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사방으로 흩어진 거죠. 묶고 있던 것이 끊어진 그 끈의 정체에 대해서 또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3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랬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 평안에 매는 줄. 그 줄이 하나님의 평안이라, 하나님의 평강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평강이라, 하늘의 평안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골로새서 3장 14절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랬습니다. 사랑이 사람들을 묶을 수 있는 온전한 띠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묶을 수 있는 그 끈, 그 띠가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역으로 묶든 선교회로 묶든 임마누엘 선교교회로 묶든 묶을 수 있는 것, 묶어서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평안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평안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그 끈이 끊어지기 때문에 묶여있던 이 드라크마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죠. 그렇게 흩어지게 된 겁니다. 흩어져서 그 자리에 있는 것들은 부지런히 쓸어 담았죠. 9개는 쓸어 담았는데 한 가지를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하나가 어디로 멀리 튀어가서 어디에 박혀 있는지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하나를 이 주인인 여인이 밤새도록 찾는 것입니다. 교회도 이런 평안이, 하나님의 평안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많은 영혼들이 아픔을 겪고 흩어지게 됩니다. 그 자리에 있어도 끈이 끊어져서 서로 묶이지 않은 채로 아파하면서 같이 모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드라크마들은 어디로 갔는지 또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런 것을 보시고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은 그 밤이 새기도 전에 기다리면 한동안 기다리면 낮이 되면 찾기 쉬울 텐데 그 시간은 지체하지 않고 부지런히 그 집을 쓸고 찾고 하면서 결국에는 다 찾아냅니다. 다 찾아내서 다시 그 10개를 맞추어서 하나로 묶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의 평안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회를 다시 묶어가서 온전한 교회로 세우시더라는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께서 깨어진 평안을 다시 회복하시고 식어진 사랑에 다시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다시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더라는 거죠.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하늘의 평안을 위로부터 열어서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각 사람 심령들 가운데 또 부어주시고 역사하셔서 우리를 다시 하나 되게 묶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세 번째 스토리 이야기가 그 유명한 집을 나간 탕자 이야기입니다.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으니까 돌아온 탕자죠. 돌아온 탕자 이야기, 그 유명한 이야기가 이제 세 번째 이야기인데, 이 세 번째 이야기는 앞선 두 이야기랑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앞선 두 이야기는 양도 그렇고 또 드라크마 이야기도 그렇고 실수로 또는 다른 어떤 이유, 다른 사람들의 실수로 그렇게 길을 잃게 되고 또 끈이 끊어져서 방황하게 되고 그랬다고 한다면, 이 세 번째 이야기는 이 아들이 고의로 집을 그냥 나간 겁니다. 아버지의 무슨 불만이 이렇게 많았었는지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 중에도 자기의 상속분을 요구해가지고 그것을 받아가지고 그냥 아버지를 떠납니다. 아버지가 없는 곳에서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그냥 떠났는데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이제 죄죠. 그것을 죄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너무 끔찍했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집을 떠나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 결과가 계속해서 비참해지다가 나중에는 정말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되고 정말 인생 밑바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장 끔찍하게 생각하는 그런 짐승이 이제 돼지죠, 돼지. 근데 돼지를 치면서 이 돼지가 먹는 꿀꿀이죽을 겨우 얻어먹으면서 연명을 하게 되는 완전 밑바닥까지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아버지 집을 생각하고 아버지께 돌아오게 된다고 하는 이야기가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아들은 자기가 스스로 나갔기 때문에 아버지가 어떻게 찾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는 주인이 그냥 열심히 목자가 열심히 찾아내서 찾아냈습니다. 사랑으로 찾아내었고 그 여인도 열심으로 찾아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는 자기가 그냥 나갔기 때문에, 고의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찾아낼 방법이 없는 겁니다. 강제로 데려올 수도 없고 또 먼 타국으로 떠났다고 했기 때문에 어디로 간지 알 수도 없는 거죠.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가장 소중한 아들인데 찾아낼 수도 없고 그냥 기다려야만 되니까 그 아버지의 마음은 더 안타까운 거죠. 더 애가 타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을 때 어느 날 그 아들이 돌아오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아들이 어떻게 돌아오게 됐을까? 이 아들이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되니까 여기서 내가 굶어 죽는구나 하는 그 순간까지 오게 되니까 그때서 비로소 자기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비로소 아버지가 생각이 난 겁니다. 아버지 집이 생각난 겁니다. 아버지 집에서는 적어도 굶어 죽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막다른 골목에서 아버지가 생각나는 것, 아버지 집이 생각난 것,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그것이 생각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생각이 난 거죠. 그 막다른 골목에 다 이르렀을 때 비로소 그 마음 가운데 그 옛날에 아버지가 베풀어줬던 그 사랑이 비로소 희미하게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아버지를 생각하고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돌아갔을 때 멀리 있는데 아버지는 희미하게 보이는 아들을 보고 내 아들이구나 하고는 멀리서부터 알아보고 달려옵니다. 그 이야기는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늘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늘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미해서 알아볼 수도 없는데 그 아들의 흔적이 보이기만 하니까 그 아들을 부르면서 달려나가는 겁니다. 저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도 빨간 장화만 보고 뛰어오셨던 저희 어머니 같은 거죠. 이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 가지 모두 다 잃어버린 것은 이 주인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고, 근데 잃어버리게 됐던 원인은 그 주인의 잘못이 아니라 다 각각의 잘못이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이 그것을 찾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모든 희생을 아끼지 아니하고 그리고 마침내 찾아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대가를 다 지불하고 잃어버린 것을 다 찾아냅니다. 아들을 우리에게 다 내어주시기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어주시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모든 것들을 내어주시고 모든 대가를 다 지불하시고 그 사랑으로 헤매던 우리 모든 영혼들을 다 찾아내는 겁니다. 길을 잃어서 헤매던 그 양도 찾아내시고 또 끈이 끊어져서 어딘가 잃어버렸던 그 드라크마 하나도 다 찾아내시고 고의로 대적하고 집을 나갔던 그 아들조차도 그 아들이 다시 아버지를 생각해서 돌아오도록 그렇게 찾아내시고 모든 것들을 다 찾아내더라는 겁니다. 모든 대가를 다 지불하시고 그 사랑으로 잃어버렸던 소중한 것들을 다 찾아내시던 것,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때로 길을 잃었을 때, 때로 마음 가운데 멍이 들었을 때, 때로 하나님에 대한 오해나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이 심지어는 있어서 이렇게 고의로 집을 나가는 이런 일이 있었을 때에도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소유였기 때문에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 찾아내셔서 이 자리에 다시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늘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를 받았지만 그러나 여러 가지 사소한 이유들로 방황하며 길을 잃고 헤맬 때에 주의 사랑이 우리를 찾아 주셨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와 상관없는 일들로 인하여